이상아 이혼, 이상아 남편 윤기영 직업. 이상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상아가 최근 임상화 이혼으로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요. 이름이 비슷하다는 이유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상아와 임상화는 전혀 다른 인물이니 오해하는 일이 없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아 프로필. 이상화 본명은 이민주입니다. 이상아 나이는 천구백칠십이 년 이월 십사일 생으로 한국 나이 마흔삼 세입니다. 이상아 출생은 서울이며 이상아 키 백육십삼 센티미터, 몸무게 사십오 킬로그램이지요. 이상화 데뷔는 천구백팔십칠 년 영화 길소뜸으로 데뷔를 했는데요. 이상아는 아역 스타로 큰 인기를 끌면서 전성기 때에는 많은 남성들로부터 사랑을 받는 여자 스타였습니다. 이상아 소속사는 피플렛 엔터테인먼트이며 이상아 학력은 서울예술대학교 방송연예과이죠. 이상화 임권택의 관계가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요. 이상아 세바퀴에서 임권택 감독과의 관계와 영화 길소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일월 세바퀴에 출연한 이상아는 임권택 감독의 길소뜸에서 노출을 감행해야 했던 사연을 공개했습니다. 이상아는 캐스팅할 때 대본을 주는데 대본 안 나왔다고 했다. 대본 받았는데 대사는 없고 지문만 많았다. 어린 나이가 이야기에 지문도 어려웠다. 야한 장면이었는데 수위에 놀라서 거절하려고 했더니 감독님이 믿고 따라오라고 하셨다. 애정신이 부담스럽던 시절 전라로 찍게 돼 못하겠다고 했더니 임권택 감독님이 돈 많으면 필름 갖다 물고 가도 된다고 하셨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전라로 찍었다고 말을 했지요.
길소뜸은 야한 영화가 아니라 남북 여신의 민족사를 한 연인사를 통해 보여준 작품이라고 하지요. 이상아 이혼과 결혼. 이상아는 두 번의 이혼과 세 번의 결혼을 했습니다. 이상아 결혼은 천구백구십칠 년 개그맨 김한석과 결혼을 했지요. 톱스타 이상아와 개그맨 김한석의 결혼으로 세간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팔 년 두 사람은 성격 차이를 이유로 이혼을 했는데요. 이상아 김한석 자녀는 없었습니다. 이후 이상아는 이천육 년 사업가 전철과 두 번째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상아 전남편 전철과 십구 개월 만에 합의 이혼을 해서 주변을 안타깝게 했지요. 이상아는 이혼 후 전남편 전철과의 결별 이유에 대해서 전철의 거짓말이라고 하며 전남편 전철의 빚도 감당하기 어려웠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상아 이혼은 순탄하지 않았기 때문에 늘 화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아와 전남편 전철 사이에는 자녀 딸 한 명을 두고 있습니다. 이상아 두 번째 이혼 후 이천삼 년 세 번째 혼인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상아 현재 남편 윤기영 씨입니다. 이상아 남편 윤기영 씨 역시 이혼을 한 후 이상아와 재혼을 한 것이었는데요. 윤기영 씨는 애니메이션 사업을 오랫동안 해왔다고 합니다. 윤기영 씨는 전 아내 사이에 두 아들을 두고 있지요. 이상아는 이천일 년 경기대학교 대학원을 다니다가 학과 동기인 윤기영 씨를 만났으면 이천이 년 유월부터 본격적인 교제를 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남편 전철 씨와의 이혼 후 윤기영 씨의 도움을 얻어서 법적인 문제를 함께 처리하는 과정에서 친해졌으며 윤기영 씨와 양주바인 나인을 함께 경영하기로 하면서 혼인신고를 할 결심을 굳혔다고 하지요. 이상아가 두 차례나 결혼해 실패를 했기 때문에 윤 씨와의 결혼을 말렸으나 이상아의 의지가 워낙 커서 결혼을 할 수 있었다고 하지요.
이상아의 이혼과 결혼 그리고 이상아 재혼 과정 등을 보면 이상아는 정말 순탄지 못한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배우로서 인기를 얻고 전성기 시절을 결혼과 함께 잃어버리고 두 번의 이혼을 겪고 세 번의 결혼을 했기 때문이지요. 지금의 남편과 안정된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재혼 후 이상아의 아들과 딸이 이상아의 과거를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고 결국 두 아들을 유학 보낼 수밖에 없었던 이야기까지 나왔기 때문이지요. 최근에는 이상아가 사기 혐의를 받으면서 논란이 된 적이 있는데 왜 이런 좋지 않은 사건에 자꾸만 언급이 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이야기에 자꾸만 언급되니 이상아의 이미지도 추락할 대로 추락한 상태이지요. 이상아가 방송에 딸과 함께 나와서도 웃고 있는 모습을 보였지만 그녀의 얼굴 뒤에는 그늘이 가득했지요. 그리고 여러가지 루머와 사건에 연루되며 늘 안 좋은 뉴스로 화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상아가 나이도 어느 정도 있고 이혼과 재혼을 겪으면서 본인 스스로 많이 성숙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녀가 더 이상 나쁜 소식에 연루되지 않고 지금처럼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며 가족과 남편과 함께 행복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는 이상아에 관련되어서는 방송에서 좋은 모습과 좋은 소식만 들었으면 좋겠습니다.